이천이십이 년 구십구 초 요약. 응 어쩔티비, 응 저쩔 냉장고, 코카인 코 코카인, 응 하면 그만이야. 너 혹시 못해? 등 다양한 밈들이 새해부터 넘쳐나기 시작해. 지금 포켓몬빵 들어왔다고? 당장 달려가! 는 사람들도 많았음. 여기서 잠깐, 보먼들은 재즈가 뭐라고 생각하세요? 전 샤빠두비두바 두비두비두비. 사월에 갸루피스가 핫했는데 알고 보니 숨 참고 러브 다이브 아이브 레이의 셀카 한 장으로 시작된 거였음. 오월부턴 실외 마스크 의무 해제. 근데 벗을까 말까 벗을까 말까 대국민 눈치 싸움이 시작됨. 유월엔 코로나도 잠잠해졌겠다. 주말에 영화 go 하는 사람들이 늘어남. 범죄도시 이 천만, 탑건도 팔백만을 찍어 오랜만에 흥행 영화가 탄생함. 어 근데 이 사람 어디서 많이 봤다 했더니 만능광 삼 대 천왕이었음. 우투더 영투더 우. 이게 뭐야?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몰라? 이병 성윤모 잘못 들었습니다. 그럼 내배누는 알지? 잘 모르겠습니다. 등 칠월엔 여기저기 재밌는 프로그램이 등장해 안 보는 사람들은 대화에 못 낄 정도였음. 어? 저것도 새로 나온 영화인가? 아니, 저건 실화야. 팔월엔 기록적인 폭우로 많은 사건 사고들이 발생했음. 내년엔 부디 이런 일이 없길 바라며. 구월엔 제로투 옛날 거 아니야? 피하기가 유행함. 어라? 화질이 왜 이러지? 트위치 화질 제한이 걸려 많은 시청자들이 분노한 한 달이었음. 시월엔 카톡 먹통 사태로 대국민 멘붕이 왔다더라. 야야, 내 목소리 들리니? 멘붕도 잠시. 야, 조규성 폼 미쳤다. 레알 중꺾마 등 다양한 밈들이 탄생했고 새벽 네 시의 경기에도 전국민이 알바야? 시전하며 축진자에 빙의했음. 구독해라. 후! 내년부터 두 살 어려지는 법안이 통과됐다던데 그럼 구독하시고 이천이십이 년 마무리 잘해요. 바이.